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위키드 포 굿에서 엘파바 역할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기 <laughs> 1년의 긴 인터미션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그만큼 더 진해진 감동과 재미가 있는 위키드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셔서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관람 되시길 바라면서요. 전 마이크 넘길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 영화 위키드 포 굿에서 글린다 더빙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laughs> 네, 저희 작년에 이렇게 무대 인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정말 2편은 더 재밌고 더 감동적이고 여러분들 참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고 정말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우리 유니버셜 눌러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위키드에서 피에로 역 목소리 더빙을 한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네, 위키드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녹음할 때도 정말 재밌었거든요. 제가 피에로 역 말고도 또 다른 역 두 가지 역할로 또 깜짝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아, 얘가 아까 피에로 했던 그 사람 목소리인가 하는 구간을 잘 찾아서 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겁니다. 또 영화 위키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에 홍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담 모리블의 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뮤지컬 배우 다섯이 이렇게 서서 영화에 시사회 자리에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한다는 거 정말 전무후무한 일인데요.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경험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더빙 아주 잘했습니다. 같이 즐겨주시고요. 연말에 뭐 들뜨기 쉬운데 더 들뜨셔도 되고요. 네, 마음껏 마음껏 보시면서 들뜨시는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고, 들뜨신 만큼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경쟁 상대가 많습니다. 네, 발로 뻥뻥 차주시고요. 네, <laughs> 위키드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위키드에서 보크 역을 맡은 정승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1편에 이어서 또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위키드 포 굿은 1편에 이어서 더 재밌어요. 한 번 보셔도, 아니, 두 번, 세 번, 네 번, 티켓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알겠죠? 유니버셜 픽처스가 드릴 겁니다. <laughs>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그만큼 너무나 재밌으니까 이 연말에 가족 또는 친구, 연인과 함께 좋은 연말 보내면서 저희 위키드랑 같이 함께 보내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는 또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정승원 배우님과 박혜나 배우님이 좌석 번호 하나씩 불러주실 텐데요. 해당 좌석에 앉아 계신 분들은 무대 앞으로 나오셔서 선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할게요. D열의 11번.
D열의 11번이요.
안 계신 거
안 계신가요? 계신 것 같은데요?
손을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어서 축하드립니다.
C열의 14번. 14. 어? 14번이에요? 맞아요? 14번 맞아요?
14번 본인이 확인하셔야죠.
네, 맞아요. 한번 봐주세요. 맞아요? 오, 축하드려요.
선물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사진 한 번만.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회장 위로 가세요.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회장 위쪽입니다.